주문이 폭주하여 한 번 사면 십 년을 쓸 수 있습니다.
친구가 내 집에 왔는데 그녀는 내 집에 이 수납장을 한눈에 반했어요. 이 접이식 수납장은 설치하는데 오 초만 걸리고 용량도 매우 크며 침실, 부엌, 욕실에 놓을 수 있어서 물받이와 먼지로부터 보호됩니다. 투명한 이중문 디자인으로 물건을 넣고 빼는 것이 매우 편리합니다. 이 수납장은 분리 가능하므로 옷, 책, 화장품, 그릇 등을 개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한 이래로 집이 매우 깔끔해졌어요. 이건 제 올해 사온 가장 유용한 물건이에요. 제조사 이벤트로 오늘 주문하면 반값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오늘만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